너 졸라 잘하더라.
야, 진따야.
어?
너 골키퍼 한 번만 해라.
골키퍼?
어, 골키퍼.
어, 알겠어.
어, 그래.
고마워.
어. 아, 쟤 진짜 허수아비야, 뭐야. 아, 골키퍼 진짜 못 차네. 아, 나와, 나와, 나와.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our.
와봐, 씨. 때려봐.
진짜, 진짜, 진짜.
승부차기, 씨. 다 막아야지.
야, 진따야, 나와, 나와. 짜줘. 내가 볼게. 나와. 나와, 나와.
아니, 골키퍼는 나였는데.
아니야, 내가 볼게, 내가. 아, 나오라니까? 빨리 안 가, 이씨. 아, 바운드를 예측을 하라고, 진따야. 아, 진짜. 아. 어, 진짜. Good. 오.
야, 너 수행했어?
안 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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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네?
우리 하게 나와, 나와.
형.
나와, 나와.
아씨, 고3 새끼들, 씨.
뭐 안 하나 봐.
고3 수능 100일 남지 않았냐?
짜증나, 개 짜증나.
야, 뽑자.
야, 뽑아, 뽑아.
한 명씩 가져가는 거야, 이긴 사람이.
한 명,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나 종호.
나 재환이.
가위바위보. 오케이. 나 동찬이.
나 성현이.
가위바위보.
아!
씨, 가위바위보 존나 못하네. 나 현정이.
나 유정.
아, 씨. 나 언제 뽑혀, 씨. 마지막까지 남는 거 아니야? 아, 씨. 가위바위보.
아!
병신 새끼. <laughs> 나 지훈이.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 명작이.
한 명 남았네?
한 명 누구지?
니 가져?
아니야, 그냥 할게, 우리.
아니, 니 가져.
아, 너가 해, 너.
우리 많아.
아, 우리 다 찼어.
아니, 니 가져, 니 가져.
아, 니 하라니까.
아니, 니 가지라니까?
아니야, 하해.
가위바위보 해, 그러면. 씨. 진 사람이 진짜 갖는 거야.
아, 그래.
가위바위보.
아!
야, 진짜야, 니 여기 팀.
우, 체육시간.
오, 아싸, 태우.
가자.
아싸.
저 한심한 녀석들. Questions about doctors.
야, 김범생, 축구 안 해? 우리 축구할 건데.
나 체육쌤한테 아프다고 했어. 영어학원 숙제가 너무 많아서 니네끼리 해. 어.
아, 뭐야, 하자, 그냥. 어? 체육시간이잖아.
니네끼리 하라고.
참, 뭐야. 가자.
개재수 없어.
대학 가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씨. 나중에 후회한다, 니네, 씨. 병신 새끼들.
아, 오, 이거 뭐야, 이거.
야, 꼬리표 나왔어. 꼬리표. 헉, 대박. 나 이번에 되게 잘했어.
몇 점이야, 몇 점?
나 이번에 93.
오, 뭐야. 쩐다.
너는?
나 89.
야, 너 잘했네.
저번보다 좋게 나왔어.
어.
어.
자, 너는? 너 공부 열심히 했잖아. 한번 봐봐.
야, 하지마!
아, 내려봐, 내려봐.
하지마! 사생활 침해야!
<laughs> 야, 얘 53. 야, 너 저번에 영어 숙제하지 않았냐?
<laughs> 이 새끼, 저번에 영어 숙제하더니.
야, 영어 43, 43!
야, 줘!
아, 이 새끼 뭐야.
그냥 체육해. 야, 그냥 놀자.
줘, 내 거 줘!
아,
옷이나 갈아입어, 임마. 아, 진짜.
학원 때문에 그래. 나 학원 바꿀 거야, 씨. 야, 패스 너무 길다.
아, 야, 그것도 못 잡냐. 아, 왜 이렇게 대충 해. 열심히 좀 하자.
아, 미안해. 아, 피곤해서 그래, 피곤해서.
아, 좀 뛰어. 빨리 좀 뛰어.
아씨. 야, 대충 하자, 씨.
뭐야, 저 새끼? 갑자기 왜 이렇게 빨라?
아, 대박, 대박, 대박. 진짜 웬일이야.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아, 대박. 진짜 개멋있어. 아, 대박.
우와.
이거 뭐야? 대박.
다 너 거야, 이거?
와, 언제 다 구했대?
왜 이렇게 많아? 너 돈 많나 봐.
한번 신어봐도 돼?
아, 안 돼. 내려놔.
아, 한번 신어보자.
안 돼.
에이, 한번 신어.
안 돼!
알았어. 어.
나 신어봐도 돼? 난 얘가 이쁘다.
어, 신어봐.
신어봐. 오, 이쁘네. 이거 뒤에 안 구겨지네?
씨. 저 새끼, 씨. 신발 구겼잖아!
아, 오.
아, 어떡하지?
아, 야, 어떡해. 너무 세게 찼어.
아, 그니까.
얘들아, 기다려봐.
어, 뭐야?
대박. 개멋있어.
완전 다람쥐네, 이거.
대박이다.
와.
다시 하자. <laughs>
자, 빨리, 빨리. 자, 빨리 주워. 자, 시작하자. 자, 시작.
아.
아, 제대로 좀 해. 아, 빨리 하게 끝내게. 자, 반대, 반대.
체육부장, 돈 다 풀었어.
아, 예, 벌써 끝냈어요.
뭐 축구하면 돼?
예.
축구 원해요.
네, 빨리, 빨리.
네.
시작할까요?
안와.
선생님,
왜?
저 오늘 그날이에요.
아씨, 뭐라 할 수도 없고, 씨.
앉아서 그냥 쉴게요. 배 아파요.
알았다. 체육부장한테 출석부 체크하라 그래.
네.
가셔.
아, 좋다.
뭐, 배 개안나?
아이, 뭐. 에?
니, 내니까 쉬게 해주는 거다.
<laughs>
야, 니 우리 학교 그 김카라메.
아, 몰라요. 다 이쁘대요.
니 뭐 남자친구 있나?
네? 아, 뭔 소리예요? 없어요.
진짜 없나?
아, 없어요.
그럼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데?
<laughs> 아, 진짜.
예? 니 내 젊었을 때 아,
아, 됐어요. 선생님, 뭐라는 거예요? 선 넘지 마세요.
농담인?
어, 진짜 짜증나. 엄마한테 다 말할 거야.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엄마한테는 뭐 아마 하지 말고 쌤 같이 잘게.
아, 뭐.
에이씨, 재미없어. 이따 테니스나 치러 가야겠다.
에이.
야, 저 체육 새끼 말하는 거 들었어? 아, 진짜 개변태였잖아. 진짜 개싫어. 어? 들은 거 아니야?
오, 뭐야? 새로운 선생님이야?
몰라. 반반하게 생겼네.
오, 축구 시켰으면 좋겠다.
체육부장, 애들 다 왔나?
네, 다 왔습니다.
몸은 풀었고?
네, 다 풀었습니다.
너 이름이 뭐지?
저 2호야.
잠깐 나와볼까? 돌아볼래?
어딜 돌아요?
친구들을 향해서 돌아볼래? 얘들아, 체육 시간에 이게 맞는 복장인가?
아닙니다.
아니지? 몇 번이니?
왜요?
벌점 마이너스 3점 들어가.
아, 개짜증나 진짜.
자, 이번 3월 새롭게 임용하게 된 김진짜 체육선생님이라고 한다. 임용 한 번만에 붙었어. <laughs> 아무튼 만나서 반갑고 오늘 첫 수업은 축구야. 오늘 축구 수업의 학습 목표는 첫째, 축구라는 종목의 역사를 이해한다. 둘째, 축구의 규칙을 이해한다.
아, 뭐 하는 거야.
셋째, 축구 경기 방식의 여러 가지 종류를 이해한다.
아,
넷째, 야, 뺏어. 야, 다시. 야, 수비 똑바로 안 하냐?
오,
니 이거 할 줄 아냐?
오!
<laughs> 왔어?
빨리 와. <laughs> 너 졸라 잘하더라. 진짜.
재밌는 거 보여줄까?
<laughs> 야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아이씨.
나 수업 시간에 뒤에서 했잖아.
어떻게. 야, 역시. 자기야 거의 모짜렐라야.
졸라 잘하지?
아, 진짜 대박이다. 자기야.
응?
나 오토바이 뽑았어?
진짜로? 대박!
쇼바 있지, 쇼바 존나 높이 올렸잖아. 씨발. 거의 버스 높이야, 버스 높이. 씨. 자기야, 이따 뒤에 태워줄게. 체육부장, 몸 다 풀었어?
아, 예, 벌써 끝냈어요.
뭐 축구하면 돼?
예, 예.
축구 원해요.
네, 빨리, 빨리.
네.
쟤 안 원하는 것 같은데.
아, 뭐 하는, 빨리, 빨리.
알았어요.